안녕하세요, Sweet Cookie입니다. 자, 오늘은 어, 담금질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일단 설명하기 전에 어, 이 전체적으로 이 담금질에 대한 설명을 다 끝내고 나면은 최종적으로는 어, 지금 제가 이제 어, 만든 무기인데 어, 야타기 사나무네 보시면 지금 근접 공격 십오 퍼센트, 어, 물속성 부여는 이거는 어, 고유 능력치라서 변경을 할 수가 없고요. 가드 기력 소비 감소 이십오 퍼센트, 추가타 십구 점 구 퍼센트, 공격력 반영 정신 A, 근접 공격의 기력 소비 감소 이십 퍼센트. 자, 이런 무기를 만들 건데요. 물론 똑같이 만들 수는 없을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어, 담금질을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어, 그래서 일단 오늘은 첫 번째로, 음, 담금질의 기본 개념을 일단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해서 일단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무기들이 있거든요. 이 똑같은 무기들을 일단 요 저 제가 쓰는 야타기 사나무네 또 이거를 가지고 만든 건데, 일단 이걸, 이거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방으로 옮겨서 일단 대장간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지금, 어, 성능 순으로 하죠. 지금 이렇게 두 개, 야타기 사나무네가 두 개 똑같은 무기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 소재, 사용 소재는 영철 덩어리하고, 어, 세모를 누르면 사용 소재 변경이 되는데 신기의 조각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차이점은 <clears throat> 어, 영철 덩어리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 흰색, 어, 옵션이 좀 자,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신기의 조각을 사용을 했을 때는 뭐 파란색이라든지 보라색 옵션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거는 뭐 느낌상이니까 뭐 백 퍼센트 확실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아무래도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고요. 어, 사용 소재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선택을 해서 담금질을 하면, 어, 어, 이 옵션이 변화가 되는데요. 일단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는 어, 이렇게 옵션 변화를 할 때, 음, 보시면은 일단 영철 덩어리를 봤을 때 일단 근접 공격 데미지, 아, 뭐 이것도 하죠. 일단 이렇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요 이때 그 교체 가능한 것만 순서를 따지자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네 개를 담금질을 한다고 쳤을 때 지금 담금질에 이 했을 때 이 옵션이 변화가 되는 게, 어, 사용 소재에 따라서도 변화가 되지만 이 선택하는 순서에 따라서도 변화가 됨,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일, 이, 삼, 사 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 이, 삼, 사를 선택을 하고 담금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담금질을 했으면 지금 이렇게 어, 빠른 공격, 무너뜨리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가지의 옵션이 변화가 됐어요. 자, 변화가 됐고, 자, 똑같은 좀 전에 같은 무기로 담금질을 하는데 이번에는 사, 삼, 이, 일의 순서로 선택을 해볼게요. 사, 삼, 이, 일의 순서로 선택을 해서 담금질을 했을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완전 달라졌죠? 옵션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됩니다. 이제 또, 어, 다른 예를 들기 위해서 잠시만, 다른 예를 들기 위해서 다른 무기를 좀 가지고 와 볼게요. 자, 나미요요기 가네미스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자, 똑같은 속, 어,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 일, 이, 삼, 사를 했을 때 영철 덩어리로 담금질을 하면, 어, 이런 식의 옵션이 붙었는데, 자, 똑같은 걸로 신기의 조각으로 일, 이, 삼, 사를 하면은 자, 또 옵션이 완전 틀려졌죠. 자, 이런 식으로, 어, 그 담금질 제, 사용, 어, 재료, 사용 소재에 따라서 옵션이 틀려지고, 그리고 선택 순서에 따라서도 옵션이 틀려진다는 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를 했을 경우, 그리고 뭐 사, 삼, 이, 사, 삼, 이를 했을 경우, 뭐 일, 아, 뭐 일, 삼, 이, 사를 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다 틀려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를 해서 선택을 해서 담금질을 했을 때 나온 옵션하고 일, 이, 사, 삼을 했을 때 담금질을 했을 때 나오는 옵션이 틀리, 틀린데 이 상태에서는 일, 이는 똑같은 옵션이 나와요. 여기까지는 똑같았기 때문에. 대신에 삼, 사가 다른 옵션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의 차이점이 있으니까 어, 이 점을 유의하셔서 어, 담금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담금질에 대한 어, 기본, 음, 기본이 되는 내용이라고 할까? 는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이 정도가 되겠고요. 어, 어, 담금질에 필요한 이런, 어, 기본 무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귀신섬에서 그냥 무덤 파서 다 얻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뭐 나눔 같은 거 하시는 거 찾아서 받아도 좋고요. 어, 좀 뭐 그런 게 없다 싶을 때는 그냥 귀신섬에서 그냥 무덤 뭐 저도 뭐 한, 한두 시간씩 막 파고 다니는데 그런 식으로 구하셔도 됩니다. 일단 오늘 처음으로 담금질에 대한 기본, 어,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clears throat> 어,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제 그 최강 무기를 만들기 위한 또, 어, 준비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영상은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